안녕하세요, 찰리입니다. 오늘은 어, 이천십구 년 아마존 FBA 관련한 업데이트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예전에도 한번 아마 했을 거예요. 어, 근데 요거는 가장 최근에 어, 연락 온 내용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아마 지난주인가 지지난주인가에 대부분 다 이런 이메일을 받으셨을 텐데요. 아마존에서는 거의 처음 있는 일이긴 하지만 어, 한 번 더 보냈더라고요, 이메일을. 그래서 조금 당황스럽기도 했는데 follow-up 이메일이라는 걸 전 아마존에서 처음 받아봤어요. 그래서 살짝 신선했습니다. 그 내용은 뭐 별게 아닌데요. 아마 질문을 굉장히 많이 받았나 보더라고요, 아마존이. 그래서 질문 계속 하지 말고 이거 그냥 읽어라 뭐 그런 식으로 이메일을 보낸 것 같은데, 어, 에프비에이 수수료 관련한 내용으로 좀 다들 오해를 하고 계신 것 같은데 사실은 이제 세일즈택스 내용이죠. 그래서 읽어보신 분들은 알고 계시겠지만 이제 세일즈 tax를 이제 그 자기네가 원천 징수하겠다 이런 내용이었는데요. 수수료 상승에 대한 내용이 좀 많아서 그런지 수수료 상승에 대한 질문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첫 번째 줄, 아니 첫 번째, 두 번째 문단인가? 거기도 어, 수수료가 늘어나는 건 아니라고 여기에다가 이렇게 박아두고 있는데, 실제 효과는 이제, 어, 우리는 이제 내는 돈이 더 나가는 거니까 수수료가 늘어나는 것처럼, 어, 보이죠. 아무래도 그건 뭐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그 세일즈 tax가 모든 미국 주에서 다 징수되는 것도 아니고 온라인 사업에 대해서 모두 징수하는 것도 아니지만 징수하는 곳에 있어서는 이제 sales tax를 앞으로 자기네들이 원천 징수해가지고 납부를 하겠다는 이야기인데, 원천 징수를 하기 때문에 그만큼의 금액이 추가되는 거죠. 그래서 어, 두 가지 정도로 이제 세일즈 tax 부과되는 금액을 압축시킬 수 있을 것 같은데, 첫 번째는 이제 판매 수수료 관련한 내용이에요. 그래서 아마존에서 판매를 하면 그 판매와 관련된 수수료가 발생하잖아요. 그러면 그거는 이제 상품이 오간 건 아니지만 서비스가 오간, 오간 것이기 때문에 그 오간 금액에 대해서도 sales tax가 발생을 해요. 발생을 하는 주는 이렇게 다섯 군데라고 합니다. 처, 그러니까 일 차적으로 다, 발생한 데가 다섯 군데고, 그 다음에 실제로 앞으로는 더 늘어날 수도 있고, 그리고 아마존이 자기네가 원천 징수하겠다는 것만이 다섯 군데이기 때문에 그 이후에는 어떻게 될지 사실 잘 몰라요. 아마존이 원천 징수하는 것만 얘기인 거지, 어, 향후에 다른 주에서도 내놔라 그럴 수는 있거든요. 원천 징수 안 하는 주에서도. 그래서 그건 명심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고, 어, 일단 그 커네티컷, 워싱턴 디씨, 그 다음에 하와이, 사우스다코타, 어, 웨스트버지니아 이렇게 다섯 군데인데 대상 금액은 여기 이렇게 쫙 있어요. 근데 저는 몇 가지는 좀 아, 이런 수수료가 있어서 라고 약간 좀 의아해한 것도 있고, 어, 그 다음에 원래 아, 이거는 원래 냈었어야 되는데 한 것도 있긴 있어요. 그래서 보면 어, referral fee는 사실 셀러들이 대부분 다 프로페셔널이면 아마 referral fee를 내는 것 같고, individual로 하면 per item으로 내는 것 같아요. 뭐 그건 그렇고, 그다음에 뭐 promotional merchandising 이거는 원래 있었으니까. 근데 refund에 대해서도 내는 건 좀 약간 이상했어요. Refund를 했는데도 거기에다가 내야 되나? 라는 생각을. 근데 뭐 그것도 내야 된다고 하니 아마존이 지네 맘대로 이렇게 내는 건 아니에요. 그 내놓으라고 한 거에 대해서만 내는 거기 때문에. 근데 요건 되게 좀 약간 의외였고, 그 다음에 자기네가 수수료의 상승은 없다라고 얘기했는데 제일 짜증나는 게 세일즈택스 Collection fee거든요. 이거 원천징수 관한 수수료예요. 원천징수 안 했으면 발생하지 않는 수수료죠. 그러니까 판매 수수료가 늘어나지 않는다는 건 거짓말이라는 거죠. 판매 수수료에 대해서 세일즈 tax가 발생하기 때문에 sales tax collection fee가 생기는 거기 때문에 실질적으로는 어, 판매 수수료의 증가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Sales tax를 자기네가 컬렉션 하는 데 대해서 우리가 수수료까지 줘야 되니까 좀 이상하죠. 그래서 일단 첫 번째로는 판매 수수료 관련한 내용이 있고, 두 번째로는 어, 아마존 FBA 관련한 거예요. 주는 이렇게 네 개고요. 하와이가 아마 빠지고 일리노이가 들어오고 워싱턴 디씨 빠지고 뭐 몇 개 이렇게 왔다 갔다 한 것 같은데 네 개 주인데, 아마존에서는 어, 이 최소한 서비스는 걔네들도 생각을 못했던 것 같고, 최소한 그 상품의 움직임에 대해서, 그러니까 sales tax가 발생하는 기준이 이 넥서스라는 게 있거든요. 넥서스라고 넥서스라는 게 있는데, 그 주를 거쳐가거나 그 주에서 시작되거나 그 주에 당도한 그 넥서스라고 있어요. 그 넥서스가 발생하지 않도록 되게 좀 조심해서 그 창고도 만들고 distribution center도 만들고 했었는데, 어, 여기서는 뭐 발생을 하는 것 같아요. 이 네 개 주에서는. 그래서 발생 금액은, 대상 금액은 이렇게 다섯 가지로 명시를 하고 있는데, 이 외에도 더 있을 수 있을 거예요. 아마 그 prepping 관련한 에프비에이 비용 관련한 것들은 이제 뭐 점점 늘었다 줄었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가장 대표적으로 이제 labeling이 있겠죠. 그리고 bundling 하시는 분들은 polybagging이 있을 거고, 그다음에 좀 약간 깨질 법한 것들은 버블 백 넣고 뭐 테이핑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있는데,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아마존에서 판매하는 사람 전체에게 적용되는 것 판매 수수료가 있고, 아마존한테 에프비에이 관련해서 그쪽에 prepping을 요청하면, 이건 그러니까 보시면 에프비에이 배송료는 여기 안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prepping을 요청했을 때 발생하는 수수료에 대해서 어, 세일즈 tax를 원천징수에서 지불하겠다, 이런 이야기들을 해요. 그래서 <clears throat> 아무래도 어, 그 이렇게까지 하면서 <laughs> 내가 아마존에서 계속 팔아야 되나 이런 질문을 좀 몇 분이 하셨거든요. 그래서 어, 제 개인적인 생각은 그렇습니다. 그 세일즈 tax는 어, 주법에 명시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사실은 아마존이 요리조리 잘 피했었고 주 세무서에서도 그거를 따라잡지 못했었을 뿐이지 언젠가는 냈어야 돼요. 근데 우리가 그냥 모르는 척하면서 안 내고 있었던 거기 때문에 이제 정상화되는 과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간혹 가다가 이 조금의 수수료 증가로 인해서 수익이 대폭 줄어드는 분들도 계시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특히나 뭐 보낼 때마다 거의 에프비 비용까지 하고 나면 뭐 백 원 남거나 뭐 그런 분들 계시잖아요. 그런 분들은 뭐 모든 거는 아니지만, 모든 판매에 대해서는 아니지만 몇몇 판매에 대해서는 마이너스가 난다, 뭐 이런 식으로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던데, 어 근데 우리가 주를 선택해서 판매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 조금 그런 부분은 좀 안타깝긴 하지만, 그래도 아직도 온라인에서 고객이 제일 많이 모이는 곳이 아마존이거든요. 근데 이거를 직접 쇼핑몰을 만들어서 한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 많은 사람들 혹은 그 내 상품을 현재 구매하는 사람들 정도만 모이게 하는 것도 마케팅 비용이 엄청나게 많이 들고, 배송을 위해서 포장을 하거나 뭐 실제로 뭐 labeling을 하거나 재고 관리를 하거나 이런 것들에 드는 비용도 만만치가 않거든요. 그러니까 직원을 고용하든지 아니면 쓰리피엘 업체로 외주를 주든지 해야 되는데 그것도 사실은 쉽지가 않아요. 그런 걸 이제 다 알아서 해주는 곳이 아마존이라서 처음부터 우리가 시작을 했을 건데, 그죠? 그런 부분이 일단 있고, 그 다음에 그 제가 이제 요 올해 이제 이 분기 들어서 제일 열심히 이야기할 것이 아마존 안에서만 싸우면 안 된다라는 이야기예요. 그게 이제 제 아마 화두가 될 텐데, 외부에서 트래픽을 끌어와 가지고 아마존에서 판매하게 하는 게 아마 이제 점점 사람들 입에서 많이 회자가 될 거거든요. 그럴 수밖에 없어요. 아마존 그 수수료가 이렇게 늘어나고, 그 다음에 아마존 광고비가 점점 점점 늘어나는 상황에서 외부에서 트래픽을 끌어와서 그 외부 트래픽으로 판매를 일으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이제 좀 중요해질 거예요. 그러니까 아마존을 굳이 탈피하지 않고 그렇게 하는 이유는 몇 가지가 있는데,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마케팅 비용이나 배송 시스템 같은 게 아마존 잘 돼 있는 것도 있지만, 구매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clears throat> 한 곳에서 모든 걸 다 사고 싶은 욕구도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마켓, 옥션, 뭐 쿠팡, 티몬 이런 데 쫙 상품이 있으면 어디엔가 내가 살 곳이 뭐 열 개가 있는데 그 중에 여덟 개가 한 곳에 모여 있으면 조금 더 비싸더라도 한 곳에서 다 사는 것처럼, 특히나 아마존에서는 배송료를 한꺼번에 묶어서 청구를 하니까 좀 더 이제, 어, 구매자 입장에서는 유리하죠. 그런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그 신뢰도가 높아요. 그러니까 처음 보는 쇼핑몰에서 내가 사고 싶어하는 상품을 구매하는 것보다 이미 예전에 많이 구매했던 사이트에서 구매하는 게 훨씬 더 전환율에서는 이제 유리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아마존을 완전히 나가는 것보다는 아마존에서 판매는 계속 하되 어, 외부 트래픽을 가지고 이걸 좀 해결하는 방법을 생각하는 것이 좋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까지도 이렇게 이런 상황이 됐긴 했지만 아직도 뭐 알에이를 하시건 뭐 피에이를 하시건 제가 생각할 때 가장 성공할 확률이 높은 곳은 어, 그리고 앞으로 얼마 동안은 아마존이 계속해서 그 자리를 차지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수수료가 조금 높아지긴 했지만 이제 아마존이 그걸 먹는 것도 아니고 어쨌든 이제 세금이 더 나오는 거니까 그런 부분을 이제 감안하고도 수익이 많이 수익이 그대로 유지되거나 더 많이 날 수 있도록 어, 좋은 상품을 찾는 것, 그리고 외부에서 트래픽을 끌어와서 어, 아마존과 별개로 아마존을 단순하게 이제 결제를 위한 곳으로만 쓰는 그런 노력을 좀 기울여야 될 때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그런 얘기에 대해서 좀 더 깊게 많이 해볼 생각이에요. 그래서 그런 내용을 원하시면 아래 댓글에 좀 말씀을 해주시고요. 아직까지 어, 좋아요나 구독 버튼 안 눌러주신 분들은 한 번씩 눌러주시면 어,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